오이 딱 2개 있으면 충분해요. 꼬들꼬들하면서도 부드러운 밑반찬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오이는 얇게 슬라이스로 썰어주세요. 소금 넣어 조물조물 10분간 절여주세요. 잘 절여져 웨이브 잘하는 오이는 면포에 담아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요. 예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고 다진 마늘 넣어 빠르게 볶아주세요. 추가로 오이 넣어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. 2분 동안 빠르게 볶아주세요. 팬바닥에 참치액 넣어 한 번 더 볶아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통깨 추가해요. 접시에 담아내면 완성! 꼬들꼬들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. 생각보다 훨씬 더 맛있는 오이볶음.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만들어 보세요. 오이 2개 순삭되는 오이무침. 너무 맛있어서 계속 해 드시게 될 거예요. 오이는 쓴맛 나는 양끝을 잘라내고 반 잘라 명품백 12개월 할부 긁던 실력으로 박박박 긁어주세요. 깔끔하게 손질한 오이는 얇게 썰어주세요. 소금 넣어 조물조물 10분 재워요. 오이 잘 자요. 양파는 가늘게 채 썰어주고 냉탕 입수하여 매운맛을 빼주세요. 진간장, 식초, 매실액, 올리고당, 들기름, 다진 마늘, 분량의 재료 넣어 잘 섞어요. 오이는 면포에 담아 물기를 미련 없이 짜내주세요. 넉넉한 볼에 오이와 양파, 소스 주르륵, 들깨가루 듬뿍 모두 넣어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골고루 잘 묻혀주세요.
바로 무쳐 바로 먹어야 가장 맛있는 오이 들깨 무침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대로만 무쳐보세요. 이거 정말 너무너무 맛있네요. 물리지 않은 오이무침. 이번엔 고추기름으로 무쳐보세요. 매콤하고 상큼한 풍미가 확 살아나요. 오이 양 끝부분은 쓴맛이 날 수 있으니 양끝을 잘라주세요. 방망이로 두드려주세요. 반으로 쪼개질 정도로만 두드려요. 몸과 마음이 너덜너덜해진 오이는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손질한 오이는 넉넉한 볼에 담아주고 홍고추, 청양고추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. 대파는 흰 부분만 활용해 잘게 썰어주세요. 다진 대파에 분량의 재료를 추가해주세요. 고춧가루, 설탕, 진간장, 참치액, 참기름, 다진 마늘. 냄비에 식용유를 넣은 뒤 김이 올라오면 불을 꺼주세요. 바로 양념장에 부어주세요. 추가로 식초와 소금 추가해 잘 섞은 뒤 양념장을 오이에 모두 부어주세요. 고추와 통깨 추가해 살살 무쳐주세요. 탕탕이로 부셔준 오이는 결이 살아있어 양념이 쑥쑥 잘 배어요. 바로 해서 드셔도 맛있지만 냉장고에 반나절 넣어 시원하게 한입 드시면 아삭아삭 새콤매콤 입맛 제대로 살아요. 오이 저렴하고 맛있는 계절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